데티야, 데티야, 일단 아가리 닥치고 게임하자.
어디?
다음 판 기대되니까.
지원아, 잘 좀 하자. 또 노예되는 거 보기 싫으니까. 존나 비굴하더라 지금.
나 데티가 노예될 때가 제일 재밌어. 근데 이제 데티, 데티 노예는 재미없고 승국형으로 타기 변경한다. <laughs> 아, 진짜.
나 졸라 졸라 잘해.
형만, 형만 꼴등을 된다면 내가 일 등을 차지해주겠어.
서버 C서버 여포죠?
형, 근데 이 서버 애들 지금 존나 잘해. 샷발 보면 너 기가 막혀.
C서버 여 C서버 여포야 여
이거 소문 났어요 지금.
두 팀, 세 팀. 두 팀?
C서버 여포 개새끼들.
근데 여기는 확실한 건 핵이 없다. 나 존나 야매로 그냥 숨어서 다 쳐먹어.
아 뭐야? 내 쪽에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냐? 야 옥상 그 옥상 차고집 둘.
아, 렉 개쩔어.
아, 좆됐다. 나 이거 존나 무서운데, 총. 아니, 총이 이렇게 늦게 먹어져.
아무것도 없죠. 씨발. 도대체.
좆됐다, 진짜.
민아, 내 앞에.
응? 기다려.
내 앞에 권총.
권총이야?
두 명.
잡아줄게.
카고팔.
아.
내 앞에 두 명?
어?
내 앞에 셋.
아, 씨발, 에이알 있네, 이 새끼. 나이스.
권총이라며.
권총, 권총 있는 애도 한 명 있어. 그 두 명이야.
어, 여기 갑자기 킬 많이 해.
좋아, 다 죽였어.
적당히 해.
김치 이 킬 했냐?
어, 이케.
나도, 나 일 킬. 내 피 봐. 미쳤어.
좆됐다. 이대로 죽, 이대로 죽으면 다음 판 개죽음이다.
뒤집 뻔했어.
이 집의 마지막 희망을 건다. 어? 아, 몰라. 일단 다 처먹어. 어, 근데 에이알이 하나도 안 나오냐, 나는?
아, 씨발, 아, 노예다.
아, 저 개새끼.
나이다!
지훈아, 여기 앞에, 앞에.
어, 두 명이거든? 나 근데 피가 없어.
아, 아, 씨발, 노예다다. 좋아.
두 명아, 일로 와봐. 오거냐? 오냐, 걔?
빨간 집, 빨간 집, 빨간 집, 빨간 집.
이 집 올 수 있냐, 이 집?
저거.
나 못 도와주거든? 일로 와봐. 이 집으로 와봐.
아, 카고팔로 쏘는데? 죽었다. 아, 세 명이야, 세 명이야, 지훈아, 세 명이야.
어, 나도 보고 있거든?
어디야?
씨발, 우리 집 오는, 내 집 오는데?
네 집 세 명 갈걸?
고도 잘 지나는데?
아! 나이스!
이 킬?
탄 없냐?
어.
어, 어, 씨발, 뭐야?
나이스!
아! 대티 형님! 형님! 안 돼.
어? 나이스.
나 살고 싶어. 아, 씨.
아, 개 삼 킬! 삼 킬! <laughs> 씨발, 왕이다! 왕! 왕이다!
아, 잠깐만. 나 영 킬.
나도 영,
저 이 킬.
갱자, 와라.
꼬기 형은?
나도 영킬. 나 영킬.
그러면 레종이가 꼬기 형 데려가고 내가 데티 형님 모실게요.
난, 내가, 갱, 갱제, 갱제 족밥 새끼, 빵킬이네.
레종이 형님, 사랑해요. <laughs> 레, 레종이 형, 사랑해요.
<laughs> 형님, 형님, 잘 좀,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김어때 하네.